이 이야기는 전 국민이 힘들었던 그 시절 우리들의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다.
이제 만화 봐야겠다. 채널 돌리지 마. 아버지 보고 있는 기야.
사실상의 국가 부도를 인정하고 국제기관의 품 안에서 회생을 도모해야 하는 뼈아픈 처지가 됩니다.
아시아 전역에서 발생한 금융위기는 결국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일 대한민국의 IMF 사태를 가져왔고 우리 집도 그 여파를 피해갈 수 없었다.
국제통화기금의 유동성 조절 자금을 지원해 줄 것을.
아버지 근데 오늘 회사 안 가요? 그리 됐다. 니는 왜 학교 안 가노? 아, 오늘 개교 기념일이래요.
대우그룹 하청 공장에서 일하시던 아버지는 회사의 구조조정에 쫓겨나듯 나오셨고 그렇게 몇 주째 우리 집의 지박령이 되어 다른 일을 알아보고 계셨다. IMF가 어린 나에게는 상관없을 거라 생각했지만 결국 내 삶에도 깊숙이 관여하기 시작했다.
너 이거 그만 먹어. 이제 아껴야 돼.
아, 하나만!
그놈의 IMF가 뭔데 도대체 어린 나에게도 이런 시련을 주는 것인지. 그때 뉴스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다.
외환위기 극복을 위한 금모으기 운동이 백여섯 개 시민단체와 문화방송의
역시 대한민국 국민들은 대단했다.
한 살 때 받은 돌반지 가지러 왔어요.
어린 나는 어쩌면 이 금모으기 운동이 우리나라의 가난을 끝내줄 수도 있을 거란 생각이 들었어.
엄마, 우리 집에는 금 없어?
우리 집에 금이 어딨어?
그때 내 눈에 들어온 건 젊은 시절 라면만 먹고 운동한 아버지의 전리품이었다.
그래, 우리도 힘을 보태야지.
밥은 굶어도 이건 안 된다는 양반이 웬일이래?
됐어.
그렇게 나는 자랑스러운 아버지의 청춘을 들고 금모으기에 동참하러 갔지만,
아저씨 이거요. 이거는 금 아니다. 가 가라. 아빠, 엄마, 어딨어? 아빠 이거 금 아니로. 아빠도 며칠 전에 팔았어. 엄마한테 비밀이다. 통닭 사줄게.
그렇다. 경마로 돈을 날린 아빠는 금메달을 팔고 가짜금으로 바꿔놓았던 것이다. 아버지, 통닭으로는 안 될 것 같은데요.